네, 오늘 삼성전자의 주가 장 초반에는 5일선에서 반등을 성공시키면서 대략 한 2% 올랐었죠. 잠시만요. 1.8%의 상승이 있었지만 자, 종가상에서는 윗꼬리를 길게 달면서 결국 5일선을 이탈을 했고요. 0.74% 하락한 10만 7,700원, 자, 10만 7,700원의 종가를 마감을 시켰습니다. 뭐 큰 폭의 하락이 나온 건 아니긴 한데 좀 불안해 보이는 거는요. 자, 그동안에 5일선을 단 한 번도 깨지 않고, 자, 5일선을 단 한 번도 깨지 않고 이렇게 상승이 나오다가 지금 5일선이 깨졌어요. 그죠? 단기 추세가 깨졌습니다. 그리고 거래대금도 보면, 자, 거래량도 꽤 많이 나왔거든요. 자, 보면 3조 6천억, 3조 6천억의 대량 매도가 발생되면서 주가가 좀 밀렸다라는 거, 이런 부분들이 좀 불안해 보이죠. 네, 그래서 제가 최근 며칠 동안 계속 또 말씀드리고 있지만 지금은요, 조심해야 되는 구간이에요. 조심. 제가 그제 영상에서도 이 8조 원, 자, 8조 원 저항 매물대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여기에서 진짜 무리하다가는 좀 위험해질 수 있다. 물론 저도 뭐 마음 같아서는 뭐 당장에 신고가 돌파하고 급등합니다, 상승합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데 사실 그러기가 좀 쉽지 않은 상황이에요. 예, 쉽지 않은 상황. 예, 왜냐면은 이제 선물 옵션 만기일도 끝났잖아요. 자, 선물 옵션 만기일이 끝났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기관과 외국인들이 포지션을 바꿀 수가 있어요. 자, 포지션을 바꿀 수가 있는데 일단 코스피 시장과, 자, 우리나라 시장 따지면은 코스피 시장과 또 어디가 있어? 코스닥 시장 있잖아. 코스닥 시장. 그러면 여러분들이 만약에 세력이에요. 세력. 그리고 나는 이제 선물이나 옵션 거래를 합니다. 파생상품 거래를 하는데 이 코스피 시장과 코스닥 시장 중에 하나만 골라야 돼. 자, 하나만 골라야 된다면 어디가 상승을 할 거라고 베팅을 하겠습니까? 어디가 상승을 할 거라고? 당연히 코스닥 시장을 선정할 수밖에 없어요. 선택할 수밖에 없어요. 연말에는. 왜냐하면 물론 뭐 대주주 양도세에 대한 부분도 많이 말씀해 드렸지만 요게 더 크죠. 요 뉴스. 지금 정부에서는 코스닥에 대한 부양책을 계속 내놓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 메이저 세력들도요, 이 정책 따라간단 말이에요. 정책. 정책이 정말 중요하잖아요. 이 주식시장에서도. 그렇게 되면 연말에는 코스피 시장보다는 이 코스닥 시장 쪽으로 수급이 집중될 가능성이 커요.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삼성전자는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코스피 시장의 대부분 시가총액을 차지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러면은 이 기관과 외국인들은요, 앞으로 포지션을 잡을 때 상방에 대한 포지션보다는 하방에 대한 포지션을 잡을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장중 브리핑 시간에도 말씀드렸죠. 장중 브리핑 시간에. 자, 장중에도요. 아침에는 이렇게 외국인들이 매수하는 척 했어요. 그죠? 매수하는 척 했습니다. 근데 이 매수 물량이 그렇게 크지 않았거든요. 네, 그렇게 크지 않았고, 그리고 이제 오후장에 들어서자마자, 자, 오후장에 들어서자마자 외국인뿐만 아니라 기관들까지도 매도로 전환하는 모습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는 이들도 다음 포지션을 준비하는 물량일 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하자라고 좀 설명을 드렸습니다. 네, 그래서 어찌됐든 뭐 지금 리스크 관리를 하고 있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또 그렇지 않은 분들도 계실 수 있어요. 뭐 중장기적인 모멘텀을 보고 들어가시는 분들은 뭐 굳이 매도할 필요는 없죠. 솔직히 굳이 매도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요, 어쨌든 지금 5일선이 이탈됐죠. 자, 5일선이 이탈이 됐고 기관과 외국인들도 매도로 전환하면서 끝이 났습니다. 그러면은 만약에 지금 이제 한 12월 달도 한 보름 남았죠. 보름 남았으니까 이번에 눌리면, 자, 눌리면 여기서 우리가 어디에서 매수 기회를 잡으면서 비중을 좀 실어야 될지 이 부분을 좀 말씀드릴게요. 이 부분. 왜냐면 저는 계속 말씀드려요. 초지일관 내년은 삼성전자가 시장을 주도할 것이다. SK 하이닉스 아니다. 삼성전자가 시장을 주도할 것이다. 분명 말씀드렸습니다. 왜냐면 지금 삼성전자 많이 못 올랐어요. 예, 많이 못 올랐습니다. 이제 신고가 돌파했는데요. 뭐. 예, 그렇죠? 그래서 자, 매수를 어떻게 잡아야 될지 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방법. 예. 자, 지금 5일선 깨졌어요. 뭐 하락이 나옵니다. 그럼 밑에 뭐 21선도 있고 뭐 전저점도 있고 다 좋아요. 그리고 뭐 최근에 어쨌든 기관들도 많이 샀고 외국인들도 많이 샀으니까 이들의 평단가도 계속 우리가 계산을 하잖아요. 계산을 하는데, 근데 이런 어떤 뭐 예측한 가격, 자, 예측한 가격에 여러분들 너무 의지 안 했으면 좋겠어요. 의지 안 했으면 좋겠어. 제가 유튜브를 한 지가 벌써 제가 한 4년에서 5년 됐거든요. 근데 아직도 변하지 않는 게, 야, 도대체 얼마에 사야 되냐, 어? 얼마에 나는 뭐 매수해야 되고 얼마에 매도해야 되냐, 이런 질문을 가장 많이 받아요. 여러분들 이거 의미가 있습니까? 의미가 있어요? 제가 진짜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맞출 수 있으면 여러분들 가장 돈 많은 부자일 겁니다. 아마 우리나라에서. 이거 맞출 수 있으면. 못 맞춰요. 못 맞춥니다. 다만 당연히 뭐 지지와 저항이라던가 뭐 아까 말씀드린 뭐 외국인들 평단가라던가 이평선이라던가 분석을 하죠. 분석을 하고 예측을 합니다. 예측을 하지만 근데 이 예측을 했을 때 거기서 바로 매수하라는 게 아니라 그 안에서 우리가 원하는 상황이 오는지를 보자라는 거죠. 우리가 원하는 상황. 그러니까 제가 장중에도 바삐 이게 수급을 보면서 실시간으로 보면서 브리핑을 해드리는 이유가 다 여기에 있는 겁니다.
우리는 원하는 가격을 기다리는 게 아니라 원하는 상황을 기다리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린 거예요. 자, 그렇다면 지금 어쨌든 기관들이 언제부터 매수했어요? 기관들이 최근 수급만 봤을 때는 11월 중순부터 매수를 해왔습니다. 그죠? 이렇게 매수를 해왔어요. 그러면 이들의 평단가가 그냥 지금 방송이니까, 자, 방송이니까 대충 봤을 때 한 중간이라고 볼게요. 중간. 중간이면 한 21선 구간 정도 되겠네요. 그죠? 21선 구간. 그러면 만약에 내일장, 자, 내일장 여기서 급락이 나옵니다. 하락이 나와요. 하락이 나오다가 요 구간에 왔을 때, 요 구간에 왔을 때 바로 매수하는 것이 아니라, 자, 바로 매수하는 게 아니라, 자, 제가 다시 그림을 그리면서 말씀드릴게요. 자, 21선이요. 21선. 자, 이게 21선인데, 자, 21선에서 닫고 바로 반등이 나올 수도 있고요. 그죠? 아니면 이걸 깼다가 반등이 나올 수도 있는 거예요. 그죠? 두 가지 상황이 있는 거죠. 근데 다만 우리는 뭐야? 이 위에서는 매수를 안 한다는 거야. 이게 중요한 거죠. 우리가 가격을 예측하는 이유는 이 위에서는 매수 안 해요라는 게 있어야 되는 거야. 전제가. 그죠? 그래서 이 세력들의 평단가 대비 밑으로 내려왔을 때 혹은 이 구간에 왔을 때 여기서 기관들 혹은 뭐 외국인도 마찬가지고 이들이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물량을 이제 보호하기 위해서, 지켜내기 위해서 매수하는 모습이 잡혔다. 근데 이 매수가 그냥 뭐 한 주 샀다고 매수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한 주 샀다고 매수가 아니야. 평소 대비 상대 강도라고 하죠. 상대적으로 더 많이 사고 강하게 사고 또 시장가로 사고, 이게 중요해요. 시장가로 사는 거. 음? 가끔 그런 거 있잖아요. 외국인들이 막 사고 기관이 막 사는데 주가는 계속 빠져. 그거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 어? 호가창에 있으면 호가창 밑에서 물량을 받으니까 하락형 매집이 나오면은 그거 잘못 쫓아 들어가면 안 돼요. 얘들 하락형 매집하는데 잘못 쫓아 들어가면 안 된다고. 위험하다고요. 이해가 되셨죠? 그러니까 우리가 확실하게 봐야 되는 건 평단가 구간에서 시장가로 매수하면서 평소보다 더 많은 물량이라던가 더 강한 시장가 물량이라던가 이런 좀 확실한 시그널을 보고 눌림목을 잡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예. 그리고 추후에 매도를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매도를 할 때도 반대로 하면 되는데, 지난번에 우리가 매도했던 시점을 생각해 보면 일단 이때 음봉이 나왔을 때 저는 8조 원이 나왔잖아요. 8조 원. 자, 8조 원이 또 넘을 수 있을까? 저는 의구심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때 막 뉴스 엄청 많았고, 뭐 삼성전자 뭐 50만 원 간다 막 뉴스 엄청 많았어요. 이게 이상하잖아요. 근데 어쨌든 뭐 여기서 우리가 확신을 못 가져도 다음 날은 확신 가져야 돼. 다음 날은. 거래량이 줄었잖아. 거래량 고점이 나왔잖아요. 거래량 고점.
거래량 고점이란 건 뭐야? 시장에 관심이 멈췄고 세력들의 매수가 멈췄다. 이제 곧 나올 수 있다. 매도로. 이렇게 대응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찌됐든 내일장에서 만약에 이제 급락이 나온다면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자, 매수 타점 그리고 추후에 매도 타점도 우리 유튜브 시청자분들께 다 보내드릴 겁니다. 보내드릴 거니까 미리미리 준비를 하자고요. 자, 12월 말 이거 떨어질 수 있어. 자, 이번 12월 다 떨어질 수 있어. 근데 여기서 떨어진다고 panic sell, panic buying 하지 말고 기준 원칙 맞춰서 진행하고 다음 달에 수익 내면 됩니다. 그렇게 크게 비중 실을 수 있는 어떻게 보면 마지막 종가 베팅 시간이에요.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이렇게 대응을 하시고요. 또 제가 밤낮으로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지 않습니까? 낮에는 장 브리핑하고 또 저녁에는 방송하는데 저보고 힘내라고 구독과 좋아요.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댓글에다가 화이팅. 자, 댓글에다 화이팅 한 번씩 남겨주세요. 남겨주시고 또 오늘 제 영상 처음 시청하신 분들은 제 연락처를 모르시죠? 잠깐만요. 적어놨거든요. 네, 여기 있습니다. 자, 보이시죠? 010-3951 0263입니다. 자, 여기다가 제가 한눈에 알아볼 수 있게 삼성전자니까 삼성. 자, 삼성이라고 딱 두 글자, 딱 두 글자 문자. 자, 문자 남겨놓으시면 매수와 매도 타점 바로 공유해 드릴 거고, 연락 갈 거니까, 예, 연락 갈 거니까 핸드폰 잘 보고 계세요. 핸드폰 잘 보고 계시고요. 또 말씀드리다 보니까 영상이 굉장히 길어졌네요. 자, 지금까지 영상 시청하신 분들 잠시만요. 자, 영상 끄지 마세요. 지금 영상 끄면 진짜 후회할 수 있어요. 지금부터 시작이에요. 왜냐면 영상 초반에 끄신 분들, 재미없어서 <laughs> 끄신 분들은 이거 못 받아갑니다. 이거 못 받아가. 히든 종목 준비했거든요. 히든 종목. 그러니까 지금까지 보신 분들만 받아갈 수 있으니까 끝까지 보시고 받아가세요. 왜냐면 이번 종목은 좀 대박인 것 같거든요. 무슨 말이냐? 자, 예를 들어서 우리가 학교 다닐 때 맨날 뭐 100점 맞는 친구가 있잖아요. 자, 종목에 대한 설명을 하는 겁니다. 맨날 100점 맞는 친구 있고 또 맨날 빵점 맞는 친구 있어요. 근데 만약 시험을 봤는데 100점 맞던 친구는 이번에 90점을 맞았고요. 빵점 맞던 친구는 30점을 맞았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두 친구를 보면 어떤 생각이 드세요? 어떤 생각? 저는 첫 번째 친구는 물론 아직 공부를 잘하죠. 잘하지만 걱정이 좀 될 것 같아요. 걱정. 근데 두 번째 친구는 좀 기대가 될 것 같아요. 기대가. 왜냐면 첫 번째 친구는 공부를 잘 하다가 어떻게 됐어요? 성적이 떨어졌잖아요. 근데 두 번째 친구는 공부를 아예 안 했는데 갑자기 공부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럼 다음에 50점 맞는 거 아니야? 이렇게 된다고요. 이렇게. 아, 잘렸다. 죄송합니다. 50점. 이렇게.
자, 이게 심리예요. 기본적인 심리. 응? 그럼 주식시장도 마찬가지야. 주식시장도. 실적이 아무리 좋으면 뭐예요? 한 번 못하면 급락합니다. 100번 잘하다가 한 번 못하면은 폭락해요. 폭락. 근데 반대로 아무도 기대를 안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실적이 turnaround 했다. 그때부터 상승 시작. 상승 시작. 여기에서 기대 수익률이 높아지는 겁니다. 이해하셨죠? 이 히든 종목 지금부터 소개해 드릴 테니까 꼭 받아가셔서 다들 좋은 수익들 꼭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제가 종목 선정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네, 물론 차트 분석 중요합니다. 수급 분석도 중요해요. 하지만 무엇보다도 가장 우선시돼야 되는 것은 재료 분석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왜냐하면 어떤 종목이든 간에 결국에는 재료의 기대감이 살아있어야 이 기대감이 시장의 관심을 불러오고 또 이 시장의 관심이 수급으로 유입이 되면서 차트가 형성이 되는 거기 때문에 가장 우선시해야 되는 것은 재료 분석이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거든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재료를 선정을 할 때도 뭐 나만 좋아하는 재료는 안 됩니다. 그죠? 시장의 모든 참여자들이 좋아하는 재료를 선정해야 우리가 큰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제가 20년 넘게 이 바닥에 있으면서 느꼈던 거지만 언제나 먹히는 재료가 있습니다. 언제나 사람들이 좋아하는 재료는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흑자 전환입니다. 흑자 전환. 자, 흑자 전환이 뭐죠? 자, 한 기업이 실적이 계속해서 안 좋다가 흑자 전환을 하면서 이제부터 성장을 시작하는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종목은요. 자, 봤을 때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영업이익이 감소를 하면서 주가도 깊게 좀 조정을 받았습니다. 예, 조정을 받았는데 이 주가의 바닥권에서 실적이 turnaround 됐거든요. 그렇죠? 보면은 지난 분기입니다. 예, 지난 분기에서 이 흑자로 전환을 하면서 주가의 반등이 시작이 됐고요. 또 실제로 월봉 차트를 봤을 때, 자, 월봉 차트를 봤을 때 주가의 바닥에서 이렇게 대량 거래 대금이 터지는 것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여러분들. 바로 이 스마트 머니. 자, 스마트 머니가 유입이 되는 거다. 그리고 나서 지금 이 쌍바닥이죠. 자, 쌍바닥을 그리면서 반등이 시작이 됐는데 지금도 보면은 거래 대금이 계속해서 증가를 하면서 이 장기 이평선을 돌파하기 직전에 놓여져 있다. 그러니까 골든 크로스 직전에 놓여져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수급을 봤을 때도요.
자, 수급을 봤을 때도 최근에 대량 거래 대금이 동반이 되면서 이 앞에 있는 언덕 매물을 한 차례 소화를 했거든요. 예, 그래서 좀 주봉 차트를 잠깐 볼게요. 자, 주봉 차트를 보면은 이 박스권이죠. 자, 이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기 직전에 놓여져 있는데, 근데 거래대금 보세요. 거래대금 어떻습니까? 이 박스에 있는 모든 매물을 소화를 했기 때문에 충분히 돌파가 가능하다. 예, 충분히 돌파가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또 이 거래량을 수반한 이 수급 주체, 자, 매수 주체를 봤을 때도, 자, 밑에 이 기관 보유 수량에 한번 집중을 해주세요. 자, 기관 보유 수량이 지금 공격적으로 늘어나면서, 그죠? 공격적으로 늘어나면서 아주 물량을 엄청나게 매집을 하고 있다. 그리고 최근에 보이는 이제 특징은요, 기관들이야 지금 거의 뭐 하루도 빠짐없이 매일같이 매수를 하고 있지만 외국인들도 같이 좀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그죠? 보면은 외국인들도 슬슬 매수 물량을 늘려가면서 양매수로 좀 잡히고 있는 종목인데, 자, 이 종목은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께만, 여러분들께만 드리는 거니까 꼭 이 종목 받아가셔서 다들 좋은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예, 그래서 이 종목 받는 방법은요. 자, 제가 다시 연락처 좀 띄워드릴게요.
자, 여기 보이시죠? 010-3951-0263입니다. 자, 여기에다가 히든. 자, 히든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로 남겨놓으시면요. 제가 이 종목의 이름과 그리고 매매 전략이죠. 어디에서 매수하고 또 어디에서 매도해야 할지 이 목표가까지도 함께 보내드릴 테니까 꼭 받아가셔서 다들 좋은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이렇게 도움을 드리잖아요. 도움을 드리는 만큼 딱 한 가지만 부탁을 드릴게요. 바로 구독과 좋아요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하루 모두 행복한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